일어났으면 이부자리 정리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째 그리 게으른 거냐?
일어났으면 이불을 개야지. 내가 꼭 어머니한테 욕을 먹어야겠어?
왜 그러는 거야?
셋 세기 전에 들어가. 하나, 둘, 셋.
여보, 다 갰어.
이불 다 갰어요.
흥! 또 택배가 이렇게 많니? 너는 그게 문제야. 너무 예뻐. 좀 아낄 줄도 알아야지. 남편 잘 만나서 호강을 하는구나.
이게 다 당신 탓이야. 당신이 돈을 못 버니 우리 엄마 생활비도 못 드리고 남들은 명품이다 뭐다 하는데 나는 그런 것도 없잖아.
유라야, 그만해.
여보, 이거 받아. 선물이야.
이게 뭐야?
그동안 당신이 집안일 하느라 고생만 했잖아. 자기 자신 챙긴 적도 없고. 얼마 전에 자기가 팔자주름 생겼다고 해서 사왔어. 이게 주름 방지에 아주 좋대.
고마워, 여보.
근데 자기야, 앞으로는 엄마가 뭘 하시면 그냥 무시하면 안 돼?
유라야, 네 방은 항상 그렇게 지저분하니? 치울 생각은 안 하고 오만 가지를 다 침대에 널브려뜨리니 아여간 게을러, 게을러.
좋아요. 여기 있는 거 다 남편 옷이에요.
너 또라이냐? 그래, 또 던져봐라. 이게 던지라니까 진짜 던지네. 그래, 던져라. 던져. 더 던져. 네 마음대로 던져봐라.
이제 속이 시원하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시어머니 시리즈를 보실 수 있습니다.